증여세는 최저 10%부터 50%까지 세율이 적용되는데 법인은 어떻게 될까요?
네. 법인은 9%에서 19%, 높아봐야 19%입니다.
문제를 남겨주시면
답은 저희가 찾겠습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이 문의하신 사례 중에서 하나, 저희가 영상을 찍는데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음.
증여와 상속을 개인이 받는 것과 법인이 받는 것 어느 게 더 유리하냐. 그래서 제가 이 질문 받고 뭐 케이스마다 다르다 해서 케이스별로도 설명은 했지만 큰 틀 정도는 한번 이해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찍는데, 과연 개인이 상속 증여를 받는 것과 법인이 상속 증여를 받는 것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네. 음. 그때그때 다르죠, 뭐.
<laughs> 그게 답이지만 우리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래도 너희에게 문의를 할지 말지 하니까 네, 끝까지 보셔야지 놓치지 않으니까요.
사실은. 네, 답이죠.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오시면 되긴 됩니다. 네. 네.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우선은 조금 증여부터 보죠.
네.
증여는 이제 돌아가시기 전에 생전에 하는 건데, 제가 개인 입장에서 개인이 증여를 받을 때 기준으로 설명을 하면 우리 박세훈 사님이 법인이 받으면 이렇게 다 바뀐다 라는 걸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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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예, 우선 첫 번째로 개인, 뭐 자녀가 일반적이니까 자녀가 부모님한테 증여를 받게 되면 공제라는 제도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5천만 원은 뭐 성인 자녀는 공제가 되기 때문에 뭐 세금 없이도 증여할 수 있다, 이런 게 있는데 법인은 어떻게 될까요?
음. 네. 그건 공제가 없죠. 공제를 왜 해줍니까?
이건 <laughs> 왜 해주냐고요?
<laughs> 네.
<laughs> 자, 일단은 그럼 개인이 좋은 것 같은데,
네. 근데 그건 있죠. 개인도 누가 받느냐에 따라 또 틀리지 않습니까?
물론 그렇죠.
가장 효과가 큰 건 배우자죠.
그렇죠. 배우자는 이제 6억까지 공제가 되는 게 있고, 그다음에 요즘에는 또 개인 중에서도 자녀가 결혼을 하거나 출산을 하게 되면 한도가 늘어났잖아요.
네. 혼인 출산에 대해서 1억을 또 공제해주죠.
그렇죠. 그래서 합산하면 1억 5천까지 세금을 없이 줄 수 있기 때문에 그 정도 규모라면 굳이 법인은 필요 없어 보이고요.
법인은 그런 거 없습니다.
네. 일단은 개인이 승. <laughs> 이렇게 공제적 측면에서는 그렇다 보면 되는데, 그 다음 개인한테 지금 증여를 줄 때 뭐 매년 주시는 분도 있고 10년마다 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유는 합산이 되기 때문에.
네. <laughs> 아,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뭐냐면 1억을 주고 내년에 1억을 주고 그 다음에 1억을 주고 이런 식으로 주게 되면 이거를 새로 세팅하는 게 아니고 10년을 합산해서 개인은 증여세를 계속해서 누진하잖아요.
맞습니다.
그럼 법인은 어떻게 될까요?
법인은 이게 이제 금액의 차이는 있긴 하지만 문제가 되지 않는 선이라고 하면 매년 증여를 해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합산의 한도는 1년이다.
1년.
예, 이렇게 좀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법인이 좀 유리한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증여세는 최저 10%부터 50%까지 세율이 적용되는데 법인은 어떻게 될까요?
네. 이제 여기서 이제 비교할 수 없는 우위가 생기죠. 법인은 9%에서 19%, 높아봐야 19%입니다.
그렇다 그러면은 뭐 어느 정도의 규모를 증여하는지에 따라 다르지만 개인도 10% 구간이 있기 때문에 그 정도라면 개인을 선호하겠지만 점점 금액이 커진다 그러면 법인이 유리하고요.
네. 그렇죠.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시뮬레이션을 한번 돌려보면 뭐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해하시기 편하게 매년 1억씩 10년간 개인에게 증여한 것, 매년 1억씩 법인에 증여한 것과 증여세를 따져보면 어느 정도 차이가 날까요?
네. 그렇게 하면 10억 정도 한다고 하면 개인은 한 2억 이상 나올 것 같고요.
그렇죠.
법인은 아까 말한 9천만 원 정도니까 이렇게 차이 난다고 보셔야죠. 한 1억 이상 차이 나네요.
그리고 1억이 아니고 한 1억 5천 차이 나는 것 같은데 여튼 이런 식으로 지속적으로 상당한 금액을 증여한다라 그러면 법인이 유리한 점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렇다 그러면은 사실 오늘 이 내용은 우리가 영상에도 좀 종종 나왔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해하시는데 상속 측면에서 개인보다 법인으로 갔을 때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이게 좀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네네네. 네.
근데 첫 번째로 이제 많은 분들이 아니 상속이 법인으로 되나요?
되죠.
이 질문을 하는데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상속이라는 게 뭡니까? 돌아가시면 내가 누구 준다잖아요.
누구 준다고도 있지만 대부분 자식을 주겠죠.
그렇죠. 근데 <laughs> 자식한테 주니까 이제 자식한테 상속되는 건데, 난 자식은 싫어.
<laughs> 네.
난 딴 사람 줄 거야 해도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속이 이제 의미가 많은데, 어떻게 보면 이건 상속이라는 표현보다는 사후 증여라고 보셔야 돼요. 사전 증여가 아니라. 돌아가시면 주는 거죠. 유증이죠, 유증.
그렇죠.
유언 증여처럼. 근데 이거는 명심해야 될 거는 그냥 돌아가시면 절대 남에게 상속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무조건 법정 상속인이 받게 돼 있어요. 그래서 법인에게 예를 들어 상속한다 이런 의미로 가려 그러면 뭐 유언을 하시든지 뭐 유언대용 신탁을 하시든지 이런 법적인 절차를 밟아 놓으셔야지만 이 행위로 가는 거고, 난 죽으면 나 얘 줄 거야 라는 마음만 갖고서는 이건 되지 않는 행동입니다.
그렇죠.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법인으로도 상속이 가능하다라는 거를 저희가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제 한 거고요.
가능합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 개인과 법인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볼 텐데 우선은 개인 같은 경우에는 상속을 했을 때 공제가 있잖아요.
굉장히 크죠.
우리가 증여하면은 아까 5천만 원 공제 뭐 이런 것도 있듯이 상속 같은 경우에는 뭐 배우자 상속 공제, 기본 공제, 뭐 일괄 공제 여러 가지 공제가 있는데 이 공제의 요건은 상속인이어야 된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만약에 상속인이 아니라 그러면 그런 공제는 적용되지 않는다.
그죠. 상속인이 아니니까요.
그렇죠.
네.
자, 그렇다면 법인은 공제 어떻게 될까요?
<laughs> 보면 공제가 없죠. 아까 증여에서도 공제를 안 하지 않았습니까?
네.
상속이라고 해도 다를 건 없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 굳이 법인으로 할 필요가 있느냐 따져봐야 되는데 여기서 조금 깊이 들어가서 법인의 주주 구성이 두 가지 형태로 한번 따져볼게요.
네. 네네.
첫 번째는 상속인, 즉 자식이 포함되어 있는 법인이 있을 수 있고요.
네.
반대로 자식이 아닌 상속인이 아닌 사람이 포함되어 있을 때 애인이 될 수도 있고 <laughs> 예, 아니면은 며느리나 사위, 예, 이분들은 상속인이 아닙니다.
네. 애인이 <laughs> 예. 며느리 사위. 맞습니다.
예, 그리고 참고로 우리 손자들 같은 경우에는 상속인이 아니죠.
아니죠.
예, 그렇죠.
상속인은 아니죠.
하지만 이쪽은 이제 특수성상 직계이기 때문에 이제 상속인이 해당된다라고 가정.
그렇죠. 직계 비속에는 들어가죠.
그렇죠. 가정해서 볼게요. 자, 그럼 상속인이 포함된 법인, 상속인이 포함되지 않은 법인 어떻게 봤을 때 조금 실효성이 있는지 봐주시죠.
일단은 상속인이 포함된 법인은 상속으로 가는 건 의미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사실은. 그냥 그 주주들이 상속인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상속세 납부 의무가 있어요. 그래서 아무런 상속에서는 의미를 갖지 못하고 단지 사전증여, 아까 말한 그 사전증여에서는 의미를 가질 수 있어서 상속인이 포함된 주주로 구성된 가족법인이다. 이거는 만들 때부터 염두에 두는 건 보통 사전증여부터 시간을 가지고 내가 진행하겠다. 이런 의미로 되는 거고요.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상속인이 아닌 법인, 이건 굉장히 파워풀하긴 합니다. 사실은.
예를 들어서 뭐 며느리 사위라고 하면
며느리 사위가 있잖아요. 그럼 상속할 때 이 며느리 사위만 있는 법인에 상속을 했다. 그럼 상속인이 아니니까 상속세 납부 의무가 없어요. 그 대신에 법인세를 내면 됩니다. 굉장히 효과 크죠?
법인 세율이
법인세율이 9%에서 19%.
그렇죠.
네, 요것만 내면 되는 겁니다. 근데 많이 안 합니다. 왜일까요? <laughs> 왜 안 하지? <laughs> 세법적으로는 확실히 효과가 있긴 한데.
며느리 사위를 주고 싶기보단 내 자식을 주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하는 거다 보니 내가 꼭 그렇게까지 해야 될까? 이런 고민이 되겠죠.
아니면 그건가, 이게. 요즘에 하도 이혼이 많이 하니까. 하고 이제 또 이게 내 재산을 괜한 남 주는 거 아니야, 이게?
그쵸. 그쵸. 이혼하면 그렇죠. 그렇게 될 수도 있겠죠.
<laughs> 그러니까.
근데 저는 요거에 대해서는 조금 앞으로 세법도 아마 며느리 사위도 포함시켜서 상속인은 아니지만 법인세율로 적용하는 게 좀 제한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왜냐면 저희 상담 오시는 분들 중에 실제로 예전보다는 많이 며느리 사위 주는 거에 대해서 흔쾌히 하신 분들도 많아요. 왜냐면 이제 자식이 많지 않다 보니까 결국에는 세금 내고 가느니 그렇게 해서 세대를 건너가면 좋지 않겠냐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점차 증가를 하고 있는데, 자, 오늘 내용을 그러면은 정리를 해본다 그러면 상속적으로 만약에 법인을 한다라고 하면 우리가 고려해야 될 건 시간을 갖고 어떻게 timetable을 법인을 활용할 거냐 한번 정리해 주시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솔직히 며느리 사위로 가는 거는 굉장히 위급한 상황 아니면 잘 안 갈 것 같아요. 왜냐면 먼저부터 준비한다 그러면 아까 말한 상속인들을 넣어서 사전증여를 쭉 진행해 오면 되는 건데, 며느리 사위 법인을 만드는 경우는 보통은 급할 때 이거 그냥 이대로 놔두다가는 그냥 반이 날아가겠구나 이런 <laughs> 생각에 이제 만들어서 어쩔 수 없이 하는 거고, 또 하나는 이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재산의 사이즈에 따라서 이게 필요 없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죠.
뭐 일괄공제, 배우자공제, 뭐 금융재산공제 이런 거 쭉 넣었더니 굳이 며느리 사위 저런 것까지 할 필요가 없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법인들을 활용한다는 건 기본적으로 공제를 다 빼고도 세율이 한 30%를 넘어갔을 때 이때나 좀 고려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요 얘기가 이제 그럼 뭐 얼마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30억을 상속하시면서 공제를 20억 받는 분도 있고요.
그렇죠.
예, 50억 하면서 공제를 10억밖에 못 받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다 그러면은 세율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따져보시는데 일반적으로 한 30% 이상의 상속 세율이 실효세율이 들어간다면 한번 고려해볼 여지가 있는 거고요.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실 오늘 영상에는 찍지는 못하지만 만약에 며느리 사위에게 줬는데 좀 우려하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자, 이 우려하는 것들을 해결해서 본인의 이제 직계 가족이죠.
음, 음, 그렇죠.
손자든 아들이든 딸이든 이쪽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예. 있죠. 그게 없으면 안 주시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러한 방법도 있기 때문에 한번 적극적으로 고민해 보신다면 저희가 좋은 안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자, 오늘의 한 줄 평 하신다 그러면
증여상속의 법인도 고려하세요.
며느리 사위도 고려해 보세요.